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장엄은 일전에 안도현 성문진에서 춘경 생산 준비 사업을 둘러싸고 조사 연구했습니다. 올 들어 길림 화강약업 주식유한 회사는 강력한 발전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년간 우리 주에서는 농촌 전자상 거래를 크게 발전시키는 것으로 농촌 상업무역 유통과 인터넷 플러스 농촌 개혁을 힘껏 추동하고 있습니다. 올봄 우리 주 잎담배모 가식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전문가는 농민들이 잎담배모 가식상 관리에서 온도와 수분 관리를 잘하고 잎 자르기 등 작업을 제때에 함으로써 잎담배 모의 건강한 생장을 촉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완연한 봄날씨와 함께 진달래가 앞다투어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연변의 산간 대지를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스물다섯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석인 장검은 일전 안도현 성문진에서 춘경 생산 준비를 조사 연구했습니다.
장엄은 지금은 춘경 생산의 관건 시기라고 하면서 각 현시 각 관련 부문에서 시기를 다잡고 높은 질로 춘경 생산 준비를 잘하며 농업 공급 측 구조성 개혁을 다그쳐 추진해 전년 농업 풍작을 위해 튼튼한 토대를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안도현 성문진 경성촌을 찾은 장엄은 우선 육모 비닐하우스를 돌아보면서 벼모 발아 정황을 자세히 관찰하고 온실 건설과 후속 이용 정황 그리고 춘경 생산 준비 정황 등을 상세히 료했습니다. 대선에서 장엄은 진촌 간부들과 친밀히 교류하면서 재배 구조 조정 방향과 농작물 시장 전망을 함께 연구했습니다. 그는 촌민들이 녹색 유기 농업을 힘써 발전시키고 특색 산업을 장대시키며 재배 규모를 확대하고 브랜드 의식을 수립하여 농산물 부가가치를 제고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조사 연구시 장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농업은 우리 주의 경제 사회 발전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바 농민 수입의 주요 경로일 뿐더러 천가 만호의 쌀 주머니, 채소 바구니와 관련됩니다. 지금은 춘경 생산 준비의 관건 시기입니다. 각 현시 각 관련 부문에서는 날씨가 따뜻한 유리한 시기를 틀어쥐고 시간 단계에 따라 높은 질로 춘경 생산 준비를 추진해 제반 임무를 제때 전면적으로 완수해야 합니다. 전문 합작사 규모 재배호의 시범 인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농사 시기를 놓치지 않으며 춘경 생산의 열기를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농업 공급 측 구조성 개혁이라는 이 주선을 긴밀히 둘러싸고 시장 법칙을 존중하며 농업을 지지하고 농업의 혜택을 돌리는 각항 정책을 전면 시달하고 농민들이 산업 구조를 조정하도록 적극 인도하며 농업의 공급질을 일층 제고하고 농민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입 증대를 촉진해야 합니다.
농업 물자 시장에 대한 감독 관리를 강화하고 농업 생산 자료 가격을 안정시키며 농민을 속이고 해치는 위법 범죄 행위를 견결히 단속해야 합니다. 브랜드 창조를 강화해야 합니다. 무공해 농산물, 녹색식품, 유기농산물과 농산물 지리 표지를 담채로 농업기계화, 브랜드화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고 연변 잎살 브랜드를 널리 알림으로써 생산량과 효익이 함께 증가되고 농업이 하루빨리 대산업으로 전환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아울러 정밀화 빈곤층 부축, 안정된 빈곤 해탈을 힘써 추진하고 지속적으로 도급 방조 부축을 강화하며 매개 빈곤호가 모두 땅을 붙이고 농사를 잘해 하루빨리 빈곤에서 해탈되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주림업 관리국 국장 왕련재, 주당위 비서장 최광덕, 조직소 관련 부문과 안도현 주요 책임 동지들이 조사 연구에 참가했습니다.
올 들어 길림 화강약업 주식유한회사는 강력한 발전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 일 사분기 화강약업 회사에서 실현한 생산액은 일억 육천칠백칠십만 원으로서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장승했습니다. 수입과 려운액은 각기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과 천이백삼십육만 원으로서 동기 대비 각기 이십일 퍼센트와 칠십팔 퍼센트 장승하고 납세액은 이천오백칠만 원으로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장승했습니다. 국가 일 호 개혁이 심입 추진되고 새로운 산업정책들이 빈번히 출범되는 복잡한 환경 속에서 화강약업 회사는 시종 전승, 혁신, 전념, 개방, 공유의 발전 이념에 따라 변화에 적극 순응하면서 기업을 힘써 발전시켰습니다. 우선 기업 발전 전략과 제품 시장 경쟁, 그리고 경영 목표에 근거해 기업 경영 생산과 내부 관리, 조직 기틀, 급여와 업적 평가 등 중점 사업을 고학적으로 설계 조직하고 조직 운영 체계를 완성화함으로써 관리 수준과 운영질을 일층 제고했습니다. 다음 국가 의료개혁 정책과 의약 판매 관건 요소를 정확히 파악하는 토대에서 브랜드 발전 전략을 실시하고 제품 생산, 판매 경로와 인재대우 건설을 끊임없이 강화해 영업 방식의 전환 승격을 다그치고 시장 경쟁력을 일층 제고했습니다. 이 밖에 표준화 관리를 강화하고 생산질 지엠피 규범을 엄격히 집행해 생산 과정과 제품질의 안정을 확보했습니다. 제품 연구 개발, 특히는 혁신 제품 및 기존 제품의 이 차 연구 개발과 기술 개조력들을 강화해 고학 연구 성과의 시장 가치로의 전환을 다그침으로써 고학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 동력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아울러 새로운 관리 기제를 건립하고 완성화함으로써 적극적으로 향상하는 현대기업의 우수한 문화를 구축하고 기업의 종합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귤검사위원회 서긴 홍경은 십구일 왕청현과 도문시에서 기층 당건설 사업을 조사 연구하고 빈곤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감독 지도했습니다. 홍경 일행은 우선 왕청현 배초구진과 신민사회구역을 찾아 당건설 사업을 조사 연구하고 빈곤 해탈 도급촌인 배초구진 고성촌의 발전 정황을 조사했습니다. 이어 도문시 석현진의 창업 빈곤 부축 식용균 재배기지와 하북촌과 하룡성촌을 찾아 실지 고찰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지도했습니다. 홍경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올해는 빈곤 해탈 난관 공약의 관건적인 한 해입니다. 각급 각 부문은 임무 목표를 뚜렷이 하고 각자가 맡은 빈곤 해탈 임무를 철저히 파악하며 기초를 단단히 다지면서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드팀없이 추진해야 합니다. 정밀화 요구, 안정의 요구를 잘 파악하고 좋은 대상, 큰 대상을 잘 계획하여 대상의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빈곤층 부축 효과의 안정성과 지속성을 담보해야 합니다. 빈곤층 부축 자금의 안전 운영을 보장하고 최저선을 고수하며 책임 시달을 강화하고 압력을 층층이 시달하여 빈곤해탈 난관 공약 사업에 강력한 협력을 형성해야 합니다. 당건설 사업에 더욱 큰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기층 당 조직의 토대 구축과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유기적으로 결부하고 당의 지도를 부단히 강화하며 기층 당 조직의 응집력과 향심력을 제고하고 광범한 군중들을 인도하여 물질과 정신 두 가지 면에서 모두 빈곤에서 벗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농촌의 당원 간부와 기층 사업 일꾼을 상대로 당작풍 염정 교양을 강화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약 가운데서 나타난 법규 위반 사건과 직무유기, 직무태만, 직무하자 행위를 제때 조사하고 폭로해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진섭 기제를 형성함으로써 주당위 주정부의 정령이 막힘없이 통하고 결책이 착지되어 뿌리를 내리게 해야 합니다. 주인대 상무위원회 부주임 김상진은 어제 조사연구조를 이끌고 주내에 새로 설립된 금융기구들의 지역경제발전 지지 정황을 둘러싸고 조사연구했습니다. 조사연구조는 중국인민은행 연변중심지행에서 좌담회를 열고 관련 금융부문의 사업 회보를 청취했습니다. 김상진은 새로 설립된 금융기구들에서 우리 조 중점 세원 대상, 민생 대상, 지역 중소기업, 삼농 발전을 위해 적극 봉사하고 창업 지지, 취업 촉진 등 면에서 뚜렷한 기여를 했다고 하면서 향후 중소기업과 농민들이 원하는 금융 업무를 발전시키고 차별화, 특색화, 정밀화, 브랜드화, 금융봉사를 제공할 것을 바랐습니다. 한편 정부, 금융기구, 기업 간의 합작 연동 기제를 일층 완벽히 하고 정황통보, 운행 분석 조율, 연석회의 등 제도를 건전히 하며 은행과 기업 간의 접목 플랫폼을 구축하고 정보 교류 경로를 원활히 할 것을 희망했습니다.
인터넷 안전과 정보화 사업 발전 성과 계열 보도입니다. 최근 연간 우리 주에서는 농촌 전자상거래를 크게 발전시키는 것으로 농촌 상업무역 유통을 추동하고 풍부한 농특산물 자원에 의탁해 인터넷 플러스 농촌 개혁을 힘껏 추동하고 있는데요. 농촌 전자상거래는 지금 우리 주 전통농업 경제 전환 승격의 새로운 동력 에너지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선으로 대덕도나 장백산 특산품 물류넷, 우락구 등 일련의 농업 관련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행에 투입시켜 농촌 상업무역 유통을 대대적으로 촉진했습니다. 목전 우리 주 자주 전자상거래 플랫폼은 스물네 개, 전자상거래 산업단지 및 창업단지는 열두 개입니다. 우리 주에서는 또 농촌 전자상거래 봉사 시스템을 구축해 농산품의 온라인 거래를 적극 추진했습니다. 목전 전주적으로 다섯 개 현급 농촌 전자상거래 공공봉사센터와 구백육십여 개 총급 봉사소가 있는데 모두 운행에 투입됐습니다. 그중 도나 총급 봉사소는 삼백여 개이며 연길시 총급 전자상거래 봉사소는 전면 보급을 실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전주 전자상무 거래액은 칠백육십오억 원으로 동기 대비 백오십사 퍼센트 장승했으며 전자상거래 기업은 칠백육 호로 늘었습니다.
二零一六年，我们重点对延吉、敦化两个农村示范县的工作进行了重点的推进。嗯，一大批的线上产品的包装销售，呃，如延边的嗯杂粮、人参、木耳、民俗食品等。
도나, 연길, 화룡, 안도 등 네 개 현시는 선으로 국가급 전자상무 농촌진입 종합시범현에 입선돼 국가자금 팔천만 원을 쟁취하고 연길, 도나, 왕청, 훈춘 등 네 개 현시는 성급 농촌 전자상무거래 시범현에 입선됐습니다.
我们将继续推进合龙、安图国家呃国家电商进农村示范县的创建工作，嗯、呃，继续推进我们省内的呃图们呐、啊、龙井啊这个省内的电商呃县域城市的电商工作，然后搞好电商培训，呃，打造本土的电商平台，促进我们延边农特产品的线上销售。
며칠 전 연변에 성립된 우리나라 첫 농촌 토보 중심 창구가 정식으로 운행에 들어가면서 전자상거래가 우리 주 농업 공급측 구조성 개혁 템포를 한층 더 다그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봄 우리 주 잎담배모 가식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전문가는 농민들이 잎담배모 가식상 관리에서 온도와 수분 관리를 잘하고 잎자르기 등 작업을 제때함으로써 잎담배모의 건강한 생장을 촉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변경 지역에 위치한 화룡시 남평진 로가촌에서는 올해 삼십일 헥타르 면적의 잎담배를 재배하게 되는데 목전 이미 잎담배모 가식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담배모 자람새를 보면 보통 예닐곱 엽입니다. 로가촌의 조진강 농민은 지난해 사 헥타르 면적의 잎담배를 재배해 수입 이십여만 원 창출했다고 합니다.
通过这几年实验吧，主要是刚嫁植的时候，就是水分不能太大，然后水分太大的话呢，容易烟苗根儿就烂，不爱扎根儿。然后后期主要也是水分呐、啊，什么不能太大，太大了以后它苗不齐嘛，浇水一定要浇匀。然后再就是白天天气太热的时候，咱们通风一定要通好。
조진강은 지금 일교차가 큰데 대비해 저녁에는 잎담배 가식모를 비닐로 덮고 전등을 켜며 비닐하우스에 불을 지피는 등 조치로 가식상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람새라면 올해 모를 오월 십일일 좌우에 대전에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는 잎담배 가식상 수분 관리에서 모사리 후부터 하루 내지 이틀 간격으로 물을 한 번씩 주되 적당히 주어야 하며 한꺼번에 너무 많이 주는 것을 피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온상에 가식했을 경우 가식모가 야화병, 탄저병에 걸리기 쉬우므로 농용 페니실린, 티오파나트메틸 등 농약을 분무해 병해를 방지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담배가 생장에 적합한 온도는 이십 도 내지 이십팔 도입니다. 만약 온도가 이십팔 도 아래 이십 도로 내려갈 때면 보온 조치를 대거나 불을 떼는 방법으로서 비닐하우스 온도를 보정할 걸 바라고 있고, 또 온도가 삼십 도를 초과할 때면 비닐하우스 양면의 문을 여는 방법으로 비닐하우스 안의 온도를 내릴 걸 바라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또 잎 자르기 작업을 통해 모 줄기를 튼튼히 하고 생장을 촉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전문가는 담배잎을 자를 때 공구를 잘 소독하고 맑은 날씨에 담배잎에 물방울이 없을 때 조작하며 큰 잎의 삼분의 일가량 자르고 생장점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권장합니다. 연변뉴스 리순걸입니다.
주당위와 조정부의 지시정신에 따라 주미연결시 공성행정관리국 등 해당 부문 집법 일꾼들은 일전 연길시 부분적 아침시장과 수상시장을 돌면서 불법 위성 지면 접수시설 판매 행위를 집중 단속했습니다.
要检查地面卫星锅盖，今早上检查情况看呢，没有。嗯，这个我们加大力度，接着检查，做好宣传。所有的早市儿、啊市场和三六九大集进行全面检查。
연변 출입국 검사 검역국 우정판공실에서는 일전에 국외에서 보내온 소포를 검사하는 가운데서 옥수수 종자를 발견하고 당장에서 차압했습니다.
당일 검사 일꾼은 발송지가 한국이고 햄스터 음식물이라고 적혀있는 한 소포를 검사할 때 뜻밖에도 옥수수 종자 네 봉지를 발견했습니다. 엔에이치 일일칠 일이라고 표시되고 검역심사 비준 문건이 없는 이 소포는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됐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 출입국 동식물 검역법에 따르면 식물 종자는 반드시 검역심사 비준 수속을 밟아야 합니다.
검역을 거치지 않은 옥수수 종자는 식물 바이러스, 식물 병원체 곰팡이 등 유해 생물이 부착될 가능성이 있으며 우리나라의 국외 식물 병충해를 전파시킬 수도 있습니다.
首先，它可能含有转基因成分。转基因成分呢，就是我们国家没有经过审批，大规模种植，容易造成啊很多各方面的问题。这是第一。第二呢，就是它可能携带一些有害生物，会造成这些外国的有害生物在我们国内进行传播，可能会造成我们我们农业的上的损失。
검역 심사 비준을 거치지 않고 국외 농작물 종자를 기만 등 형식으로 입국하는 행위에 대해 해당 부문에서는 수취인을 비평 교육하고 관련 법률 법규에 따라 이 옥수수 종자를 소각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사월 십사일 저녁 열 시경 안동현 공안국 순경들은 장흥하 하남교 부근에서 순라할 때 수상한 인원 네 명이 강에서 전기어로 기계를 이용해 물고기를 잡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확실한 위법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순경들은 해당 부문과 연계를 취한 후 현장을 동영상으로 기록했습니다. 이어 순경들은 두 갈래로 나누어 강어구에 잠복했다가 불법 어로 인원들을 전부 붙잡았습니다.
晚十一时三十分左右，嗯，捕鱼人员就是收拾东西往出走的时候，我们将其抓获。呃，四人都呃承认用捕鱼器，呃，在河南桥捕鱼的违法事实。
사후 안동현 공안부문에서는 불법 어로 인원과 몰수한 어로 도구들을 어업행정부문에 인계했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와 함께 진달래가 앞다투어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연변의 산간대지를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김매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룡정시 동성용진 용성촌에 위치한 분봉 목장의 야생 진달래원은 요즘 온통 분홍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따스한 햇볕 아래 활짝 핀 진달래꽃들이 봄바람을 타고 노을노을 춤을 추면서 사람들을 반깁니다.
花呀嘛花呀那金达莱花，为什么开得这么早？这样美。
예, 활용도 좋고 좀 여기도 또 더 가까워서 더 좋습니다. 다종다양하게 우리들이 볼거리를 제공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분봉 목장의 야생 진달래원에 피어난 진달래꽃은 독특한 자연 경관을 이루면서 상춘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십 년 만에 고향에 돌아온 고영봉 씨. 이곳 진달래꽃 군락을 찾아 동년을 기억하고 추억을 쌓습니다.
我每次回来的时候都觉得变化很大，然后觉得家里头处处都是景，真的是，呃，感觉到每一次回来以后，就是山呐、水啊、花啊，都是非常美的自然的景观了，所以很高兴，呃，也很珍惜。每次我们在火车上或者是在路途中，我都把它当做一个很好的一个欣赏美景的一个机会。
도심에서 벗어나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떠나는 단거리 여행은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벚꽃에 이어 진달래꽃까지 만개한 터라 이번 주가 봄꽃 나들이에는 제격인 듯 싶습니다. 꽃이 피어나는 곳은 어디든 관광지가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소중한 사람과 함께 봄꽃 나들이에 나서 향기로운 꽃의 향연에 빠져보는 것이 어떨까요? 연변뉴스 김매화입니다.
본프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 위성텔레비전 지면수신 시설 관리를 강화하고 위성텔레비전 라디오 방송 전파 질서를 규범화하며 위성텔레비전 라디오 방송 지면수신 시설을 불법으로 생산, 수입, 판매, 설치, 사용하는 행위를 법에 따라 엄하게 타격하고자 위성텔레비전 라디오 방송 지면수신 장비 관리 규정에 의거해 전주 위성지면 수신 시설을 불법으로 생산, 수입, 판매, 설치, 사용하는 것을 전면 정돈하는 바 해당 사항을 다음과 같이 통고합니다. 위성텔레비전 라디오방송 지면수신 시설을 사사로이 설치 사용하는 행위는 불법 행위에 속합니다. 본 통고가 발포된 시일부터 우리 주 행정구역 내에서 위성지면 수신시설을 불법으로 설치 사용하는 단위와 개인은 반드시 이천십칠 년 사월 삼십일 전에 자체로 철거해야 합니다. 기한 내에 철거하지 않은 단위와 개인에 대해서는 법에 따라 사출하고 엄한 처벌을 내립니다. 관리 부문의 법에 따른 철거에 항거하거나 저해할 경우 공안 부문은 중화인민공화국 치안처벌법 규정에 따라 처벌하고 경위가 엄중해 범죄를 구성할 경우 사법기관에서 법에 따라 당사자의 형사책임을 추궁합니다. 불법 위성 텔레비전 수신시설을 주동적으로 철거하고 유선 텔레비전망 가입 신청을 한 사용호에 대해 길씨미디어 각지 분회사는 해당 규정에 따라 일정한 우대 정책을 실시합니다. 본 통고는 발포 시일부터 유효합니다. 광범한 군중들이 본 통고를 위반한 행위를 용약 적발하길 바랍니다. 주 문화시장 종합집법지대 제보전화 일이삼일팔 번, 주 공상행정관리국.
안정된 빈곤 해탈을 힘써 추진하고 지속적으로 도급 방조 구축을 강화하며 매개 빈곤호가 모두 땅을 붙이고 농사를 잘해 하루빨리 빈곤에서 해탈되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조림업관리국 국장 왕련재, 주당위 비서장 최광덕, 조직소 관련 부문과 안도현 주요 책임 동지들이 조사 연구에 참가했습니다.
올 들어 길림 화강약업 주식유한회사는 강력한 발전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 일 사분기 화강약업 회사에서 실현한 생산액은 일억 육천칠백칠십만 원으로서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장승했습니다. 수입과 려운액은 각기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과 천이백삼십육만 원으로서 동기 대비 각기 이십일 퍼센트와 칠십팔 퍼센트 장승하고 납수액은 이천오백칠만 원으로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장승했습니다. 국가의료개혁이 심입 추진되고 새로운 산업정책들이 빈번히 출범되는 복잡한 환경 속에서 화강약업 회사는 시종 전승, 혁신, 전념, 개방, 공유의 발전 이념에 따라 변화에 적극 순응하면서 기업을 힘써 발전시켰습니다. 우선 기업 발전 전략과 제품 시장 경쟁, 그리고 경영 목표에 근거해 기업 경영 생산과 내부 관리, 조직 기틀, 급여와 업적 평가 등 중점 사업을 고학적으로 설계 조직하고 조직 운영 체계를 완성화함으로써 관리 수준과 운영질을 일층 제고했습니다. 다음 국가 의료개혁 정책과 의약 판매의 관건 요소를 정확히 파악하는 토대에서 브랜드 발전 전략을 실시하고 제품 생산, 판매 경로와 인재대우 건설을 끊임없이 강화해 영업 방식의 전환 승격을 다그치고 시장 경쟁력을 일층 제고했습니다. 이 밖에 표준화 관리를 강화하고
역한 협력을 형성해야 합니다. 당 건설 사업에 더욱 큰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기층 당 조직의 토대 구축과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유기적으로 결부하고 당의 지도를 부단히 강화하며 기층 당 조직의 응집력과 향심력을 제고하고 광범한 군중들을 인도하여 물질과 정신 두 가지 면에서 모두 빈곤에서 벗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농촌의 당원 간부와 기층 사업 일꾼을 상대로 당작풍 염정 교양을 강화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약 가운데서 나타난 법규 위반 사건과 직무유기, 직무태만, 직무하자 행위를 제때 조사하고 폭로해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진섭 기제를 형성함으로써 주당위 주정부의 정령이 막힘없이 통하고 결책이 착지되어 뿌리를 내리게 해야 합니다. 주인대 상무연회 부주임 김상진은 어제 조사연구조를 이끌고 주내에 새로 설립된 금융기구들의 지역경제발전 지지 정황을 둘러싸고 조사연구했습니다. 조사연구조는 중국인민은행 연변중심지행에서 좌담회를 열고 관련 금융부문의 사업 회보를 청취했습니다. 김상진은 새로 설립된 금융기구들에서 우리조 중점 세원 대상, 민생 대상, 지역 중소기업, 삼농 발전을 위해 적극 봉사하고 창업 지지, 취업 촉진 등 면에서 뚜렷한 기여를 했다고 하면서 향후 중소기업과 농민들이 원하는 금융 업무를 발전시키고 차별화, 특색화, 정밀화, 브랜드화, 금융봉사를 제공할 것을 바랐습니다. 한편 정부, 금융기구, 기업 간의 합작 연동 기제를 일층 완벽히 하고 정황 통보, 운행 분석 조율, 연석회의 등 제도를 건전히 하며 은행과 기업 간의 접목 플랫폼을 구축하고 정보 교류 경로를 원활히 할 것을 희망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장엄은 일전에 안도현 성문진에서 춘경 생산 준비 사업을 둘러싸고 조사 연구했습니다. 올 들어 길림 화강약업 주식유한 회사는 강력한 발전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간 우리 주에서는 농촌 전자상 거래를 크게 발전시키는 것으로 농촌 상업무역 유통과 인터넷 플러스 농촌 개혁을 힘껏 추동하고 있습니다. 올봄 우리 주 잎담배모 가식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전문가는 농민들이 잎담배모 가식상 관리에서 온도와 수분 관리를 잘하고 잎 자르기 등 작업을 제때 함으로써 잎담배모의 건강한 생장을 촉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완연한 봄날씨와 함께 진달래가 앞다투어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연변의 산간 대지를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스물다섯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석인 장엄은 일전 안도현 성문진에서 춘경 생산 준비를 조사 연구했습니다.
장엄은 지금은 춘경 생산의 관건 시기라고 하면서 각 현시 각 관련 부문에서 시기를 다잡고 높은 질로 춘경 생산 준비를 잘하며 농업 공급 측 구조성 개혁을 다그쳐 추진해 전년 농업 풍작을 위해 튼튼한 토대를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안도현 성문진 경성촌을 찾은 장엄은 우선 육모 비닐하우스를 돌아보면서 벼모 발아 정황을 자세히 관찰하고 온실 건설과 후속 이용 정황 그리고 춘경 생산 준비 정황 등을 상세히 료했습니다. 대선에서 장엄은 진촌 간부
생산질 지엠피 규범을 엄격히 집행해 생산 과정과 제품질의 안정을 확보했습니다. 제품 연구 개발, 특히는 혁신 제품 및 기존 제품의 이 차 연구 개발과 기술 개조력들을 강화해 고학 연구 성과의 시장 가치로의 전환을 다그침으로써 고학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 동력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아울러 새로운 관리 기제를 건립하고 완성화함으로써 적극적으로 향상하는 현대기업의 우수한 문화를 구축하고 기업의 종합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귤검사위원회 서긴 홍경은 십구일 왕청현과 도문시에서 기층 당건설 사업을 조사 연구하고 빈곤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감독 지도했습니다. 홍경 일행은 우선 왕청현 배초구진과 신민사회구역을 찾아 당건설 사업을 조사 연구하고 빈곤 해탈 도급촌인 배초구진 고성촌의 발전 정황을 조사했습니다. 이어 도문시 석현진의 창업 빈곤 부축 식용균 재배기지와 하북촌과 하룡성촌을 찾아 실지 고찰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지도했습니다. 홍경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올해는 빈곤 해탈 난관 공약의 관건적인 한 해입니다. 각급 각 부문은 임무 목표를 뚜렷이 하고 각자가 맡은 빈곤 해탈 임무를 철저히 파악하며 기초를 단단히 다지면서 빈곤 해탈 난관 공약 사업을 드팀없이 추진해야 합니다.
정밀화 요구, 안정의 요구를 잘 파악하고 좋은 대상, 큰 대상을 잘 계획하여 대상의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빈곤층 부축 효과의 안정성과 지속성을 담보해야 합니다. 빈곤층 부축 자금의 안전 운영을 보장하고 최저선을 고수하며 책임 시달을 강화하고 압력을 층층이 시달하여 빈곤의 딸 난관 공약 사업의 강렬과 친절히 교류하면서 재배 구조 조정 방향과 농작물 시장 전망을 함께 연구했습니다. 그는 촌민들이 녹색 유기 농업을 힘써 발전시키고 특색 산업을 장대시키며 재배 규모를 확대하고 브랜드 의식을 수립하여 농산물 부가가치를 제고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조사 연구시 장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농업은 우리 주의 경제 사회 발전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바 농민 수입의 주요 경로일 뿐더러 천가 만호의 쌀 주머니, 채소 바구니와 관련됩니다. 지금은 춘경 생산 준비의 관건 시기입니다. 각 현시 각 관련 부문에서는 날씨가 따뜻한 유리한 시기를 틀어쥐고 시간 단계에 따라 높은 질로 춘경 생산 준비를 추진해 제반 임무를 제때 전면적으로 완수해야 합니다. 전문 합작사 규모 재배호의 시범 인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농사 시기를 놓치지 않으며 춘경 생산의 열기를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농업 공급측 구조성 개혁이라는 이 주선을 긴밀히 둘러싸고 시장 법칙을 존중하며 농업을 지지하고 농업의 혜택을 돌리는 각항 정책을 전면 시달하고 농민들이 산업 구조를 조정하도록 적극 인도하며 농업의 공급질을 일층 제고하고 농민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입 증대를 촉진해야 합니다. 농업 물자 시장에 대한 감독 관리를 강화하고 농업 생산 자료 가격을 안정시키며 농민을 속이고 해치는 위법 범죄 행위를 견길히 단속해야 합니다. 브랜드 창조를 강화해야 합니다. 무공해 농산물, 녹색식품, 유기농산물과 농산물 지리 표지를 담채로 농업기계화, 브랜드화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고 연변 잎살 브랜드를 널리 알림으로써 생산량과 효익이 함께 증가되고 농업이 하루빨리 대산업으로 전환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아울러 정밀화 빈곤층 부축,